예, 이제 지역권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지역권은 타인의 토지를 자기 토지, 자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기 토지의 편익에 이용하는 용익물권입니다. 예, 용익물권의 종류와 비교해서 설명드렸듯이 그 이제 지역권의 그 어, 등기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이 등기례를 아시면은 지역권에 대해서 아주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이 지역권 등기는 어, 두 개의 토지에 각각 기재됩니다. 먼저 승역지에 기재되고, 그 다음에 요역지에는 승역지에 지역권 설정 등기가 되면 등기관이 직권으로 요역지에다가도 이렇게 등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승역지하고 요역지하고는 바로 그 잇닿아서 인접할 필요는 없지만은 대부분이 인접하는 경우가 많겠죠. 특히 통행지역권 같은 경우에는 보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등기래도 통행지역권인데요. 그 이 승역지에 하는 등기입니다. 앞에 나온 것이 순위번호 일, 을구에, 을구에 기재가 되죠. 지역권 설정 등기 목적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어, 등기 원인 설정 계약이고 목적, 통행, 권리자 및 기타 사항에 이 권리자가 기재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지역권은 토지의 편익을 위한 것이니까요. 그 요역 권리자 대신에 요역지가 기재가 됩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원신동 오 번지라는 이 요역지가 기재가 돼요. 그래서 뭐 범위도 한정적으로 동측 오십 제곱미터라고 이렇게 한정돼서 이 승역지 전부가 아니라 승역지 일부에 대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역지는 토지의 전부이죠. 요역지, 요역지는 편익을 제공받는 토지, 편익이 필요한 토지, 자기 토지. 예. 그래서 이 도면 번호도 이 기재를 하고요. 일부일 경우에는 범위가 이렇게 토지 전부가 아니라 승역지가. 그 다음에 이 등기관은 이렇게 되면은 이런 등기 신청이 있으면 이 승역지에 대해서 지역권 설정 등기를 하면서 요역지에다가는 요역지 지역권 등기 목적 이렇게 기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접수 등기 원인은 기재를 하지 않고요. 어, 권리자 및 기타 상황, 사항에는 이제 그 승역지를 기재를 하죠. 이 권리자는 이 현재의 소유자이면은 이, 이 을구 토지 원신동 오 번지, 예, 이 원신동 오 번지 소유자가 지역권을 가지죠. 그래서 예, 승역지만 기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뭐 승역지 어느 부분이냐, 동측 오십 제곱미터다. 예, 요런 게 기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역권에 대해서는 이 화면에 있는 것들을 중심으로 설명드립니다. 나머지 것들은 그 책이 잘 돼 있으니까 책을 당연히 꼭 읽어 보셔야 됩니다. 그 용익물권부터는 이 앞에 부분, 뭐 그 계약이나 그 다음에 그 소유권, 뭐 점유권 부분에 비해서는 훨씬 더 그 압축적으로 어 강의를 합니다. 어, 먼저 그 부종성과 수반성을 가지고 있어요. 무엇에 부종하고 무엇에 수반하냐? 지역권은 요역지 수역권의 소유권에 부종하고 수반합니다. 그래서 그 요역지 소유권이 옮겨지면은 당연히 그 양수인이 지역권도 또 가지게 돼요. 그 다음에 요역지에 대한 소유권 이외의 권리의 목적이 된다. 이 말은 뭐 소유지 이외의 권리, 지상권이나 전세권자가 이 지역권도 가지는 거죠. 그리고 요역지와 분리해서 양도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예, 요역지에 따라서 양도가 되고 지역권만 양도하는 수가 없어요. 이게 지역권자가 기재되는 게 아니니까요. 그 다음에 불가분성. 이 요역지가 공유라면은 공유자 한 사람이 지역권을 취득하면은 다른 공유자도 취득을 해요. 예. 그러므로 점유로 그것도 마찬가지죠. 이 저기 승역지에는 요역지만 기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점유로 인한 지역권 취득시효 중단은 지역권을 행사하는 모든 공유자에 대해서 하지 않으면 효력이 없어요. 예, 지역권은 그 취득시효는 소유권 이외의 재산권에도 준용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상권에도 지상권도 취득시효에 의해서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중단도 공유 토지 같은 경우는 모든 공유자에 대해서 하지 않으면 효력이 없죠. 한 사람만 그 공유자가 지역권을 취득하더라도 기재가 되니까요. 그 요역지가. 예. 그 다음에 요역지 공유자 일 인에, 일 인에 의한 지역권 소멸시효의 중단 또는 정지는 다른 공유자를 위하여 효력이 있습니다. 예, 소멸시효도 역시 어, 채권뿐만 아니라 다른 재산권에도 소멸시효가 적용되는데 다른 재, 소, 소유권 같은 경우는 소멸시효 대상이 아니지만은 예, 지역권이나 지상권들은 소멸시효에 걸립니다. 특히 이제 명문으로 이렇게 지역권의 소멸시효를 언급을 하죠. 이백구십육 조는. 그래서 일 인에 의해서 공유자 일 인이 지역권 소멸시효의 중단 정지를 시키면은 이게 다른 공유자를 위해서도 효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유자 일 인은 그의 지분에 관해서 그 토지를 위한 지역권 또는 그 토지가 부담한 지역권을 소멸하게 하지 못합니다. 그 토지를 위한 지역권은 요역지의 이제 지역권인데 요역지 지역권 없애버린 것은 말하자면 변경 행위에 해당되겠죠. 공유지에. 예, 적어도 그 변경 행위는 원칙적으로 공유물의 변경 행위는 그 당사자 전원의 동의에 의해야 되니까요. 그런 그와 같은 궤를 같이 하는 법리입니다.
예, 그리고 그 토지가 부담한 지역권을 소멸하게 하지도 못합니다. 공유자는 그 이건 승역지의 경우를 말하죠. 그리고 요역지는 일필의 토지여야 하나, 예, 요역지는 승역지는 일필의 토지의 일부라도 무방합니다. 예. 그다음에 요역지와 승역지는 인접할 필요 없고 지역권은 유상, 무상 모두 가능하고요. 근데 지역권에 대해서는 등기할 때 등기사항이 그 지료가 등기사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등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지역권의 존속기간도 등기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존속기간은 정할 수 있습니다만 그것도 등기를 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채권적인 효력밖에 없는 거죠. 당사자 사이에 이 소유자들의 지역 그 요역지나 승역지 소유자가 바뀌면은 음, 그걸 대항을 할 수가 없죠. 예. 그다음에 지역권은 계속되고 표현된 것에 한하여 시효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소유권의 시효 취득도 점유가 계속되어야 되는데 이제 지역권은 계속될 뿐만 아니라 표현까지 돼야 된다는 거죠. 특히 통행지역권을 시효 취득하는 경우에는 그 시효 취득을 주장하는 자가 다니는 것만으로 그 취득할 수가 없어요. 통로를 개설해야 됩니다. 예, 통로를 개설해서 이십 년간 어, 평온 공연, 공연하게 계속 다녀야지. 그다음에 지역권 마지막 이십 년 지나면은 그 등기함으로써 지역권 설정 등기를 함으로써 예, 그 취, 지역권을 취득합니다. 예, 그 요역지에 대한 소유권 이외의 권리의 목적이 된다는 의미는 이제 그 전세권자가 요역지 전세권자가 지역권을 취득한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는 그 지역권을 행사를 한다고 할까요? 그런 의미죠. 그 요역지의 소유자가 지역권자이긴 하고요.